안녕하세요. 장영광의 자기계발연구소 회장 장영광입니다. 아, 저는 내 인생을 바꾼 rotc 성공 비법의 저자이기도 합니다. 아, 저는 rotc 후배들이 어떻게 하면은 군대 생활을 하면서 또는 임관하기 전에 아, 자기가 정말 원하는 것을 찾아서 그것을 돈으로 바꾸고 또는 사업을 하거나 행복한 생활을 할 수 있는지 코칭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 저는 내 인생을 바꾼 rotc 성공 비법이라는 책을 통해서 그 비결을 담아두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영상을 통해서 많은 rotc 후배들이 영상을 보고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그 네 가지 비결 중에 첫 번째 아, C, 커피와 thinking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은 커피를 마시면서 아, 가만히 앉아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은 여러분 스스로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생각을 해보셨습니까? 많은 알오티씨들 또는 많은 대학생들이 매일 바쁘게 아침 일찍 일어납니다. 그리고 점심에, 저녁에 알바까지 끝내고 집으로 돌아오면서 사람들 속에 파묻혀 삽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아, 저도 아침 일찍 일 교시에 대학교 생활을 해서 저녁 여덟 시, 아홉 시에 과외를 시작합니다. 그러면 집에 돌아오면 열 시, 열한 시. 피곤한 채 잠이 들어버립니다. 아, 거의 집은 여관 대신 잠자는 곳으로 생각이 될 정도였습니다. 그렇게 사 년 내내 바쁘게 살았습니다. 저는 그렇게 바쁘게 사는 것이 제 인생에 큰 변화를 줄 줄 알았습니다. 제가, 제가 정말 원하는 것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단 한 번도 내가 누구인지 그리고 내가 앞으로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생각할 기회조차 갖지 못했습니다. 군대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 저는 군대에서 아침 일찍 일어나 제가 원하는 공부를 하고 오후에는 군대 업무를 잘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소대원들이 잠을 잔 이후에 퇴근을 하곤 했습니다. 아, 그렇게 하루 종일 군대에서 생활을 하고 주말에는 또 자기개발을 위해서 도서관을 갔습니다. 단 한 번도 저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고 항상 책과 업무 그리고 사람들 속에 파묻혀서 살았습니다. 아, 저는 제가 정말 잘하는 것이 무엇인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책을 보면서 생각했습니다. 아, 내가 정말 백 권의 책을 보면은 내가 누구인지 정확히 알 수 있겠지? 내가 정말 고전 문학을 보면은 아, 그 속에서 내가 살아가야 될 길을 찾을 수 있겠지라고 생각했습니다. 아, 저는 그렇게 밥을 먹으면서도 책을 봤습니다. 길을 걸어가면서도 오디오북을 들었습니다. 아, 하지만 그렇게 수없이 많이 본 책들은 아, 결국 제 삶에 큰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아, 제 삶을 바꾼 것은 바로 아, 커피를 마시면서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면서부터입니다. 저는 학군단을 전역하고 아, 제가 좋아하는, 제가 원하던 대기업에 취직을 했습니다. 아, 저는 그렇게 대기업에 취직을 하면은 아, 제가 정말 원하는 삶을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내 능력을 마음껏 발휘해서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단 하루도 후회하지 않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단 하루도 아, 제가 원하는 삶을 살지 못했습니다. 매일 누군가 시키는 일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고민했습니다. 대체 나는 누구지? 내가 언제쯤이면 내가 원하는 일을 마음껏 할 수 있지? 나는 십 년, 이십 년 뒤에 저렇게 과장님, 부장님처럼 아, 또 이 자리에 앉아서 원하지 않는 일을 내가 원하는 것처럼 해야 되나? 내 가족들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월급을 받으면서 일을 해야 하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때부터 저만의 시간을 갖기로 했습니다. 아침 일찍 출근하기 전에 커피숍에 가서 책을 한 권 들고 와서 커피를 시켜놓고 멍하니 창밖을 보면서 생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깊은 생각이 아닙니다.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언제 행복한지, 내가 언제 기쁜지, 그리고 앞으로 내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될지 계속해서 생각했습니다. 그러면서 점점 저에 대한 확신이 들었습니다. 아, 장영광, 나는 어떨 때 기쁘구나. 아, 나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구나. 아, 내가 누구이고 나는 어떤 사람을 도와줄 수 있구나. 내가 가진 능력이 이렇게 많구나. 내 과거의 경험들이 누군가에게는 꼭 도움이 되는구나. 라고 확실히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아, 그때 저는 생각했습니다. 아, 내가 예전에는 무시했던 커피숍에서 앉아있던 저 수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하면서 스스로에 대해서 성찰을 하고 있었구나. 스스로 누구인지 알아보고 있었구나 라고 말입니다. 아, 저는 이전에 정말 목이 말랐습니다. 아, 지식에 대한 목이 말랐습니다. 지혜에 대한 목이 말랐습니다. 제 자신에 대해서 누구인지 항상 궁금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제 안에서 아, 기쁨이 터져나옵니다. 행복이, 행복이 정말 매일 넘칩니다. 아, 왜 그런지 곰곰이 생각해봤습니다. 그것은 바로 매일 아침 아, 제가 갖고 있는 행복한 시간 때문입니다. 저는 아침 일찍 일어나 샤워를 하고 아, 근처의 커피숍에 갑니다. 그리고 책을 펴놓고 몇 장 읽지 않습니다. 생각을 하면서 아, 계속 고민을 합니다. 아, 내가 누구이지? 아, 내가 앞으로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 거지? 그리고 내 사업을 어떻게 해나가면 나와 가족이 더 행복할까라고 고민하곤 합니다. 그러한 고민 속에서 정말 행복이 터져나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이 누구인지 알고 싶다면 커피를 마시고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그 안에서 여러분이 누구인지 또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 행복을 어떻게 얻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 동영상이 여러분이 누구인지 여러분의 재능에 대해서 발견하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아, 만약에 추가로 더 이 동영상을 보고 도움을 얻고 싶다면은 아, 제가 써낸 rotc 성공 비법을 꼭 구입하셔서 읽어보십시오. 그리고 제 카페 네이버 장영광의 자기계발연구소에 들어오셔서 제가 쓴 많은 글들을 읽어보면서 곰곰이 생각을 정리하십시오. 그리고 매달 한 번 열리는 세미나, 그리고 저녁 코칭에 등록하셔서 여러분도 여러분이 정말 원하는 일을 마음껏 하면서 살아가는 행복한 삶을 사십시오. 여러분 하는 일마다 잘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